스위치온 3주차 상반기입니다. 눈바디를 보는데 애매하긴 하지만 몸통은 준 느낌이 있긴 해요. 아직 군살이 넘치긴 하는데 살짝 정리는 된 느낌? 3주차도 2주차와 같은 식단으로 먹는 대신 단식을 2번 들어갑니다. 저번 주에 정석대로 저녁 저녁 단식을 했다가 너무 힘들었어서 점심 점심 단식으로 바꿔봤는데요. 단식하는 날 전날 점심까지 먹고 다음날 점심까지 단식하며 기다렸다가 점심을 먹으면서 단식을 깨는 방식이에요. 확실히 같은 단식이어도 하루의 중심에는 꼭 식사를 하니까 훨씬 할만은 했지만 여전히 단식 20시간이 넘어가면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. 이번 단식부터는 물에 소금도 타 마시면서 버텨봤는데 따뜻하게 마셨더니 깊은 맛 하나 없는 사골국 먹는 느낌이었어요. 근데 소금물을 마시니까 물만 마시는 것보다 훨씬 할만해졌습니다. 이런 식의 단식이라면 진짜 한 달에 한두 번은 해볼만 하겠는데 싶어서 스위치온 끝나고 나서도 자발적으로 해볼까 해요. 출근을 하는 날들이라 운동은 아침에 공복유산소로 2번 해줬고요. 두 번째 단식도 첫 단식보다는 수월하게 넘기면서 상반기가 지나갔습니다. 제가 저녁에 무탄수식이라 보통 이런 식의 샐러드를 해먹는데 이게 정말 맛있거든요. 속을 판 오이를 숭덩숭덩 잘라 넣어주고 닭가슴살과 계란을 대충 썰어서 넣은 뒤에 소스는 이 배합으로 만들어 뿌려 먹으면 새콤한 냉채 먹는 느낌이라 진짜 맛있어요. 꼭 해먹어보세요. 그렇게 상반기가 끝난 결과는 우와, 너 내려가긴 내려가는구나. 정말 감격스럽다. <laughs> 정말로. <laughs> 그럼 마저 화이팅. <laughs>